안녕하세요. 월화당 하면입니다. 자, 뱀띠분들은 눈이 굉장히 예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살짝 그 안광이 깊으신 분들이 좀 많지요. 그래서 눈은 깊고 이 광대가 살짝 돌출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뱀날, 뱀띠 분들이 약간 커리어우먼, 그리고 일에 굉장히 열정적이신 분들이 많지요. 거기에다가 열정이 뛰어나기 때문에 스태미너도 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뱀띠는 음, 차분하고 현명하고 그 다음에 직관력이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거기다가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니고 로맨틱함도 겸비하고 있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인기도 대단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과연 뱀띠 분들 중에서는 어떤 띠가 매매운이 좋은지, 그리고 시험 합격운이 있는지, 승진운, 부동산 매매운, 거기에 재물운, 연애운이 좋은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뱀띠는 문서를 잡으실 분들은 서남쪽 신방향으로 가셔서 문서를 쓰시거나 서북쪽 술, 해 방향으로 가셔서 계약서를 쓰시면 부동산 값이 꾸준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지요. 자, 뱀띠 분들 중에서는 원숭이띠, 닭띠, 소띠하고 천생궁합인 거 아시지요? 그리고 호랑이띠하고 돼지띠하고는 살짝 잘 안 맞습니다. 자, 애정운이 가장 좋은 달은요, 양력 일월이고요. 그리고 팔월, 구월에 해당하지요. 애정운이 조금 안 좋은 달 양력으로 이월, 십일월에 해당하니까요. 이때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지요. 자, 먼저 공일 년생 신사생 스물한 살입니다. 자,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져서요. 공부는 잘 되고 친구들과의 우정도 굉장히 돈독해지는 해로 보여집니다. 자, 상반기에는 굉장히 잘 가다가 하반기부터는 자, 오해로 인한 다툼이 예상이 될 수 있는 해로 보여지니까요. 친구들 간에 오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게 좋겠지요. 자, 공부하는 학생은 어, 책상 위치는 동남쪽 진 방향에 놓으시고 공부를 하시면 능률이 향상이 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꼭 기억하셨다가 한번 해보세요. 자, 새로운 변화에 적용도 굉장히 빠르고 꾸준한 발전이 있는 해로 보여지는데요. 어, 모든 일에 자신감 있게 밀어붙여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지지요. 거기에다가 연애운은요. 어, 솔로로 계신 분들은 마음에 그리던, 꿈에 그리던 이상형이 후광이 확 비치면서 내 앞에 나타날 수 있는 해입니다.
자, 호련히 나타나니까 심장이 멈춰버릴 것 같은 해로 보여지는데요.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당신의 매력을 어필하신다면 꿈에 그리던 이상형과 아, 인연이 맺어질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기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인연이 너무 오랫동안 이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약간 그, 그녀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보여져서요. 약간 헤어지고 만남을 반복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그거는 현명하게 판단하시는 게 좋겠지요. 자, 다음은 팔십구 년생 기사생입니다. 서른세 살이지요. 친구나 선배로부터 동업제의가 들어오거나 그 다음에 공동으로 부동산을 사자는 제의가 들어오는 해입니다. 굉장히 좋은 문서지요. 하셔도 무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맘도 일치되고 그리고 그 동업자 간에 서로 조금만 양보한다면 최상의 파트너로 보여지니까요. 어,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쿠, 매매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같이 사는 문서는요, 훗날 돈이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직장 이동 변동이 있을 수 있는 해입니다. 역시 음, 관운이 좋기 때문에 승진할 수 있는 해니까요. 어, 굉장히 좋은 해로 보여지지요. 어, 또 일부에서는 하반기에는 내가 직장을 자진해서 옮겼는데 그 보기보다는 썩 좋은 부서 또는 직장이 아닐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조금 옮기실 때 신중하게 따져보시고 옮겨보시면 후회할 일이 없을 거로 보여지죠. 자, 연애운은요. 지금 솔로로 계신 분들 어른들의 소개로 결혼 상대자를 만날 수 있는 해로 보여집니다. 어, 물론 음, 일적으로 만나는 사람 또는 뭐 일과 연관된 사람, 그런 사람 간의 인연도 깊어질 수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커플이신 분들 임신 소식과 함께 결혼할 수 있는 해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칠십칠 년생 정사생입니다. 마흔다섯 살이지요. 직업 이동 변동이나 부서 이동 변동을 할 수 있는 해입니다. 역시 아마 좋은 쪽으로 이동 변동이니까요. 승진을 하거나 다른 회사로 옮기더라도 아마 스카우트제에 의해서 이동할 것으로 보여지지요. 아주 좋은 해입니다. 자, 지금 자영업자들은요, 새로운 사업 제의가 들어올 수 있는 해고요. 어, 부동산 관련 쪽, 뭐 사회복지, 그 다음에 의료기계통, 또 항공계 계통, 어, 법조계, 또는 뭐 운수업 쪽 역시 좋은 직업으로 보여지니까요. 기대하셔도 또는 이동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여지지요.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화끈하고 달콤한 연애를 꿈꾸고 있는 당신은 자, 멋있고 매력있고 깔끔한 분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마도 불타오르는 애정으로 밤새는 줄 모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굉장히 좋은 해로, 열정적인 한 해로 예상이 되지요. 자, 그 또는 그녀의 매력적으로, 어, 매력 속으로 푹 빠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단, 역시 그 연인은요, 인기가 굉장히 많은 분으로 보여져서 그거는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육십오 년생 을사생입니다. 오십칠 세지요. 자, 돈도 명예도 함께 가진 당신은 그동안 성실하게 노력한 대가를 얻게 되는 해로 보여지지요. 자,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베푼다면 더더욱 더 뿌듯하고 보람된 한 해로 예상이 되지요. 자, 문서를 잡을 수도 있는 해고요. 그 다음에 직업 이동 변동, 거기에 스카웃이 돼서 자리를 이동 변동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한 해로 보여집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지적이면서 예의 바르고 화끈한 그 그녀가 다가오는 해입니다. 자, 처음에는 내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밀어내는 그런 현상을 조금 보이다가 어, 결국에는 그 또는 그녀의 매력에 또는 적극적인 대시에 내가 마음이 움직여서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그런 사랑이니까요. 황홀한 사랑을 한번 만끽하시고 예쁘게 사랑 한번 나눠보세요. 자, 다음은 오십삼 세, 아, 오십삼 년 계사생입니다. 육십구 세지요. 자, 행운의 여신이 당신에게 배달될 예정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행운도 따르고, 그리고 자식들로부터 굉장히 좋은 소식, 어, 승진했다는 소식 또는 문서 잡았다는 소식 굉장히 연달아서 들려오는 해로 보여지지요. 어, 그리고, 음, 친구나 지인과의 만남으로 중요한 정보도 얻고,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돈독해지고 깊은 우정으로 아주 인연이 깊어질 것으로 보여지는 해입니다. 그래서 인덕이 있어질 것으로 보이고 귀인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지요. 단, 자, 건강 쪽에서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역시 폐활량, 호흡기 질환, 그리고 신장, 심장 질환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그거는 좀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새로운 사랑이 찾아오는 해입니다. 대박이지요? 자, 약간 묘하고 그 다음에 야릇한 감정에 심장이 심쿵심쿵해지는 해입니다. 혹시 이게 사랑의 감정인지 아니면 심장박동에 문제가 생긴 건지 체크 한번 꼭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뱀띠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이건 역시 띠별로만 본 것이기 때문에 자세한 운세는 사주 여덟 글자를 다 감명해봐야지 알 수 있으니까요. 전문가와 꼭 상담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모두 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